오! 좋아! 와, 신난다! 와! 빨리 빨리! 자연공기 좋구만! 하! 점프! 뭐야? 좀 타는데 안 되겠네. 내가 좀 실력을 보여줘야겠어. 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!
내가 할 소리야.
하나, 둘, 셋! 야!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Let's go. 야! 내가 이겼다! 비둘기 승리다 이거야! 와, 와, 신난다! 이야! 와! 아, 아파! 내 다리! 아, 내 머리! 아, 누가 이걸 여기다 놓은 거야? 아, 치워야지. 아이, 참. 잠깐만. 꽤 무거운데? 뭐지? 잠깐만. 뭐야? 응? 그게 뭐야?
이거요? 어린이 안전신문고예요. 안전신문고 앱을 한번 켜봐서 다운로드 해봐요.
그래, 잠깐만. 어디 보자. 됐다, 됐다.
자, 이제 하나씩 저를 보면서 따라하면 돼요. 앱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고 사진 영상에 올리기를 클릭해요. 그 다음 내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장소에 사진을 찍어서 올리면 돼요. 그리고 어디인가요? 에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위치를 입력한 후 무슨 일인가요? 항목에 어떤 내용인지 입력하면 돼요. 그리고 말하는 게 편하면 말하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다 했어요 버튼을 누르면 진행 상황을 안내받을 수 있어요.
아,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지?
이제 내일 보면 치워져 있을 거예요.
어?
이렇게 앱으로 신고하면 바로 해결이 되거든요. 신호등이 어둡거나 쓰레기가 방치되어 있거나 이런 것도 다 해결이 돼요.
근데 해결된 건 어떻게 알아?
해결되면 문자가 오거든요. 그 문자 받으면 기분 진짜 좋아요.
진짜? 오, 어린이 안전신문고 그거 참 좋은 거네? 고마워, 친구야, 알려줘서. 잘 가!
네, 안녕히 계세요.
그래! 오, 이런 게 있단 말이지? 우와, 좋았어! 오, 뭐야? 아, 여기 또 있네. 내가 한번 해보자고. 사진 먼저 찍고, 위치랑 사유 적고, 그러면 이제 끝! 야하! 한 건 했다!
이히히! 냐냐냐냐. 호호호. 어? 잠깐만. 어! 처리 결과 수용이라니! 와! 어린이 안전신문고 진짜 쓸맛나는 앱이잖아! 와! 하, 재밌다! 오! 저 가로등! 아, 참. 아, 조금 어두운 것 같은데? 오케이, 좋아. 체크! 이거 신고. 오케이, 좋았고요. 와, 저기! 아, 누가! 누가 쓰레기 이렇게 버린 거야? 이! 자, 이 쓰레기도 체크, 체크. 오케이. 좋았어. 우후! 좋아! 이제부터 나를 괴롭히는 모든 불만 사항들을 다 없애주겠어!